무섭냐?
어?
아니, 계단이 조금 거꾸로 돼 있어.
이렇게요? 30분에 15,000원.
한 시간만 타죠. 한 시간에 15,000원이니까 한 시간만 타면 되지.
아, 한 30분 타면 돼.
어?
아우, 30분 못 타요. 30분 길어요.
30분만 타면 된다고.
30만 타면 돼?
응.
그래, 그럼 30분 타.
갈게요.
이거 입자. 30분도 엄청 길어요.
어, 그래?
예. 자, 이거 입자, 아들.
주한아, 저 입어.
감사합니다.
자.
15,000원 줘. 아,
엄마, 아빠 거기 떨어지면 안 되니까. 떨어져도 괜찮게.
15,000원. 두분 내려가 타세요.
주한이 어제 공천에서 못 타가지고 할아버지가 생각했나봐, 그지?
아빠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
그거 무서워, 가면 안 돼.
아빠.
응? 어휴, 주한이 하지 마, 핸드폰.
여기 깊은데 안 깊어?
응?
깊어 안 깊어?
깊지, 깊지. 엄청 깊지.
뭘 타실라고 그러세요? 네? 뭐 어떤 거? 저 오리? 처음에? 뭐 타실라고요? 이거? 15,000원. 세 사람이 15,000원.
힘들어요?
어른이 앞에 타야 돼. 주한아 뒤에 타.
주한아, 뒤에 탈래? 앞에서 힘들 거래, 이거. 할아버지랑 아빠랑 할게.
뒤에 타.
내가 먼저 들어갈게, 그러면.
그건 잘 봐야지.
주한아, 엄마 더 들어와야지. 잘 찍어. 뒤에 찍히고 있어. 어? 주한아, 이거 진짜 힘들겠는데?
그거는 못하겠지. 안 돼. 안 타봤어, 주한이? 처음 타는 거지?
우리는 그땐 전동으로 탔어.
이게 관리가 30분이
이게 30분을 빨리.
장난이 아닌데, 이게. 거의 무조건 30분 타는구만, 이게 저거. 힘들잖아.
야, 이거 힘들 것 같아, 30분.
힘들어 봐야 다시는 안 타지.
<laughs> 그때는 전동이었어, 그때 탄 건.
질 때가 이거.
다리 좀, 옆에
<laughs>
이 사람이 시간 참 많구만.
주원아.
힘들어서.
아니, 사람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시간이 다 그렇게 많은 거야.
아, 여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엄마 몇 분 했어?
이 무슨 시간 차. 와, 한 시간에 짱
야, 이거 한 시간 못하지, 이건.
그래서 전에 30분만 타잖아. 1시간 타는 30분만. 그래서 저렇게 저놈도 있으면서. 빨리 올라가야지. 빨리 올라가야지.
<laughs> 할아버지랑 아빠보다 내가 더 잘한다고 그랬잖아.
잘 부러져.
아, 이거 조정하는 거야?
이게, 아니, 우, 자.
아, 이거 조정이구나, 이거. 그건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가나 그랬지? 아, 힘들다. 땀나네.
그죠?
내가 봤을 땐 30분 못 채운 것 같아.
엄마 그렇게 하지 마.
거의 전동은 2만 원이야.
2만 원?
2만 원. 자동은. 그러니까 핸들만 하면 돼.
그냥 우리는 할아버지랑 자전거 타자.
아, 이 두 번 다시 못하겠다. 힘들어서. 힘들어 못하겠다. 저 우리 저기까지 갔네. 저기까지 돌아서 가면 되겠다.
전 어때? 전 어때?
좋아.
물 깊겠지?
깊지?
저거 돌 수 있을까?
저거를 돌아? 저거 돌아가?
어. 안 될까?
되지?
재밌어? 좋아.
엄마. 엄마가 갖고 있는 저 바지다. 나도 갖고 있어.
천천히 가, 천천히 해. 아우, 이제 힘들어.
나도 갖고 있어.
아, 발 아파, 씨.
너 시원하다, 새끼.
아, 쉴 수가 없어, 이거는.
언니 30분이나 했네.
거기.
팔 옆에 벌리고 있으면 되지.
어? 아.
옆에 벌리고 있으면 되지.
아.
운전만 해.
어디 있어?
이렇게 들어. 아, 도저히 너무 멀어. 멀고 시간 많아. 너 돈 많은데. 너 소양천에 한 바퀴 돌아야지. 뭐야, 저. 어우, 씨, 근데. 어우, 지나겠어.
그냥 관절수술 또 하는 거 아니야?
20분까지 된 것 같은데?
어? 야, 10분. 야, 10분 됐어, 10분.
근데 저거.
20분 됐다.
야, 10분 아니 8분 됐어, 8분.
아, 2분 시간, 아우, 좋다. 어. 아, 그러니까. 8분 저렇게 한번 돌 수 있겠네, 이렇게 그렇지?
잠깐, 스톱, 스톱 해봐.
잘해.
아빠 GOPRO 갖고 가.
응, 아니야, 저기 봐봐, 봐봐.
어?
응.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유, 아. 잠시만. 아빠 앉았어?
응.
한다.
응.
아니, 뭐가 어렵다고.
해봐.
잘 되지?
응.
잘 미끄러진다. 어? 아.
할아버지 같이, 할아버지 하잖아.
<laughs>
할아버지 잘해.
할아버지 놔둬요. 저거 할게요.
조용히 시작하지? 힘들지?
네.
그렇군요.
이제 15분.
할아버지 조금 쉬어요.
그래, 한 좀 쉬자. 아, 좋아져.
아빠 카메라 다 가린대, 이쪽 발로.
아, 잠시만.
할아버지 그냥 발 놔둬요, 저가.
할아버지 잘 놔두고 있어. 할아버지 안 하고 있어.
할아버지 아니야, 손 안 돼. 할아버지 발 지켜라 했잖아. 주환이 이거 네가 하는 거야.
저 혼자 하는 거야, 너 혼자.
저 주환이 혼자 있어. 기운이 세갖고 뭘. 올라가야지, 이제, 시간이.
해, 잠깐만 10분 남았어. 아직 11분 남았어.
그러면 시간이 걸리는데.
아, 여기서 가면 되지.
주환이 쉬어, 이제 할아버지 갈게. 어? 밖에 쉬어, 이제 교대.
네.
교대. 할아버지 지켜.
아.
<laughs> 바깥에 놨더니 주환이 할아버지 따라서 하는 거 봐. 잘 바깥으로 해, 거기 다. 응?
아나나.
갈까 버려. 바깥으로.
저가 할게요. 할아버지 발이 힘들면 그냥 위로
아직 10분 남았어, 10분.
올려야 알겠죠? 네? 아니, 발 올려요.
손님 많네요, 아주. 마라톤짜리 아주.
할아버지 하지 마세요. 저가 할 거예요.
이렇게 더 이제 가, 이제. 가면 돼.
가고 있어, 아빠가 조정하고 있어.
응.
이거 우측 좌측이야.
그럼 가자면 돼. 주환이 힘들어, 할아버지 얘기해, 할아버지한테 얘기해. 어?
아니, 힘들면 말해요.
어, 힘들어 말해. 그럼 할아버지 교대지.
아, 힘든 게 아니라 조금만 힘들다. 아, 방금. <laughs>
할아버지 쉬어?
아니요? 아유, 거꾸로 할까?
주환이 쉬어. 할아버지 할게.
그러면 안 돼.
할아버지 할게.
아니요. 할아버지 그냥 내 발 거기 위에 올려요.
거기 닿잖아. 다 닿잖아.
저 사람은 아까 벙어리가 탔는데 벙어리 3명 다 딸도 벙어리래. 벙어리가 어느 유전인가?
벙어리 이건 아닌데?
원래 딸은 자식들은 괜찮은 사람들도 있었는데 걔는 셋 다 그냥.
아, 몇 분 남았어?
벙어리 벙어리끼리 살았지. 그러니까.
네, 벙어리끼리 사는데 애도 벙어리야?
정신이 나오니까, 그래서 말할 때는,
아빠 몇 분 남았어?
아까 딸도 못하더라고. 아까 보니까 저기서 말을.
분 남았어?
말하는 사람은 할머니나 할아버지 있는 사람하고, 그럼 가.
이제 가 7분 남았어, 7분.
나 됐다. 어, 어, 아,
계세요.
내릴 때 머리 조심요. 전화 머리 조심해. <laughs> 다리 어때?
아니, 안 죽겠어.
다리 어때?
내가 쳤어.
<laughs>
7살인데 아주.
저 이제 조끼 벗어.
사장님, 물 내 거야. 아까 계산하고 그냥 갔어.
예?
물 내 거라고.
물?
물.
가져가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우, 다리 후들거려.
거예요?
이제 가자. 김정혁, 주하나.
입 됐어요? 입 안 됐어요?
입 됐어.
아씨,
김정혁 사줄게.
뭐야?
잘 탔어?
나 또 따고 싶어. 아, 근데 오리배는.
어우, 다리가 이상하네. 후들, 후들.
이제 중간에 소원 뿌렸지? 배 못 털어서 할아버지 뿌려준 거야.
야, 나 진짜 뛰을 수 있다.
우와, 박주환 대단한데?
아, 아프지도 않아, 다리.
이야.
그래가지고 다리가 너무 시원해.
이제 김정혁으로 고고.
잠시만.
하지마, 하지마.